우리가 잠이 오거나 지루할 때 하품을 하게 됩니다. 하품에 대해서는 아직 과학이 밝혀내지 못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몸에서 공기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어떤 재채기나 트름이나 방구와 같은 현상이다, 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정도까지는 알겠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알다시피 많은 경우에 옆 사람이 하품을 하면 어떻게 되죠? 나도 따라하게 되죠. 이 원인을 아직 밝혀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4세 이하의, 만 4세 이하의 아이들은 옆에서 하품한다고 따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산소 부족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와 대화하고 공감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은 옆 사람이 하품할 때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소통이 발달하지 않은 그런 나이에 하품이 잘 안 하게 된대요. 옆 사람 한다고 똑같이 따라하진 않게 된대요. 그리고 천성적으로 어떤 질병 때문에 타인과 교류하고 소통하는데 문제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폐 증상이 심한 사람들, 그런 경우에도 옆 사람이 하품을 할 때 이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옆 사람이 하품할 때 하품을 따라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과 공감하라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교감하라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어느 나이가 지나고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한다면, 건강한 몸과 육체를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옆 사람과 공감하고 교감하도록 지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죄라는 것이 작용을 할 때 이 교류를 막아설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내 앞에 메시아, 그리스도가 계셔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죄입니다. 천국 복음을 들어도 교감하지 못하게 합니다. 옆 사람이 하품하면 나도 하품을 따라하듯이 옆에서 천국의 기쁜 소리가 들리면 나도 같이 기뻐하고 천국의 복음을 소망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인데 죄가 그러지 못하게 가로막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도 어쩌면 자신의 생업에 몰두하다가 이 회개의 메시지, 천국 복음 이야기를 못 들을 뻔했습니다. 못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자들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행적 이야기를 보면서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어둠을 밝히시는 분.
어둠을 밝히시는 분.
어둠을 밝히시는 분이 어떻게 이 공감의 문제를 풀어내셨는지, 어떻게 천국 복음의 이야기를 전해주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의 교훈은 흑암에 앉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흑암에 앉은 사람들. 예수님은 사역의 대상을 찾아서 돌아다니셨던 분이셨습니다. 지난주에 거닐었다라고 하셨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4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다 같이 한번 마태복음 4장 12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그냥 이렇게 마치 신하가 왕 앞에서 총총총 걸음으로 뒷걸음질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그리스 말의 원래 뜻을 살펴보면 되돌아갔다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되돌아갔다. 되돌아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원래 장소가 있고 거기로 이제 되돌아갔다라는 거예요. 갈릴리는 예수님이 자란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요 12장, 마태복음 4장 12절 전에는 유대 지역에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갈릴리 지방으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할 때 어떻게 하죠? 경북 지방에 대구도 있고 영주도 있고 영덕도 있는 것처럼 갈릴리 지방에 거기 나사렛도 있고 거기 옆에 붙어서 가버나움도 있다라고 이제 성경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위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거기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되돌아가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거닐면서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흑암에 앉은 백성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광야에 앉으셔가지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시험을 이겨냈는지 아느냐? 이리로 한번 모여봐라. 얘들아 한번 일일로 다 모여봐라. 내가 지금 사탄과 사탄의 시험을 이겨냈다. 내 가르침을 들으러 광야로 모여라. 얘들아 모여라. 라고 하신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거니르셨어요. 돌아다니셨어요. 되돌아가셨어요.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시는 분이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느냐? 16절 백성들이 흑암에 앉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4장 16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 흑암, 어둡다라는 것은 뭐예요? 밝지 않다는 거예요. 밝히 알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밝히 깨닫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밝히 알고 있다? 아니에요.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에 대해서 밝히 알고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흑암에 앉아있다? 사람에 대해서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밝히 알고 있지 못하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밝히 알고 있지 못하고 인간에 대해서도 밝히 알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 16절 흑암에 앉았다라는 것은 뭐예요? 앉았다라는 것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말에도 이제 거기 주저앉았다라는 표현이 있죠. 거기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암에 앉아있다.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머물러 있다. 인간의 본연의 모습에 대해 알지 못하는 대로 머물러 있다. 무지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라는 의미이겠죠. 영적으로 생명의 빛을 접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은, 이 백성들은 어쩌면 여기를 벗어나야지, 흑암을 벗어나야지, 내가 밝은 빛을 찾아가야지 라는 생각조차도 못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둔감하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저 천국 복음을 들어야지라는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저 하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배워야지, 경배해야지, 예배해야지, 내가 이제 예배도 참석하고 기도하면서 신앙을 키워나가야지라는 생각조차도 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흑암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나눴듯이 예수님은 거닐었다라고 합니다. 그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16절 사망의 땅으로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 예수님 사망의 땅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낮은 곳으로 가셨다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로마의 황제의 자리에 앉아서 복음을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예루살렘 높은 성 위에 성전에 올라가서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라 가버나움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갈릴리 지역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거기서 소외된 자를 찾아다니신 거예요. 거기서 사망의 그늘에 앉은, 사망의 땅에 앉은 사람들을 찾아다니신 거예요. 우리 주님을 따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쟁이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계속 눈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낮은 곳이 어디인지. 이 땅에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2023년도에 사망의 땅이 어디인지 살피는 눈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말씀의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복음을
한 번 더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선포하셨습니다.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갈릴리 사역 이전에도 예수님은 계속 활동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은 17절에 뭐라고 하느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전에도 사역하셨다니까요. 비로소 갈릴리 지역 가버나움 지방에 복음을 전파하셨다. 천국 소망을 이야기하셨다. 사실 어둠에서 벗어나고 천국 가라는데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누가 싫어하겠어요? 예수님은 여기에 조건을 걸으셨어요. 17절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그러니까 복 받으라는 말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는데 예수님 여기 조건을 걸으셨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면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엄청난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야, 너 서울대 들어가라 그러면 천국이 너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야, 너 통장에 35억, 부동산 12억 가지고 있어라 그러면 천국이 너의 것이다 라고 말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어떤 자격을 갖춰라, 운전면허증 꼭 따라 그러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격을 갖춰라, 조건을 갖추어라, 얼마만큼의 업적을 이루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조건을 걸으셨는데 뭐라고 하느냐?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죄에서 멀어지라는 것입니다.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언제 아멘 하실 건가요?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멀어지라는 것입니다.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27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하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말씀 전에 17절에 뭐라고 시작하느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왜 이때부터라고 말을 한 거예요? 왜 이때부터? 아니, 이전에도 복음 전파하셨다니까요. 근데 왜 이때부터 비로소라는 말을 왜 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 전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왜 강조해야 됩니까? 왜 강조해야 돼요? 지금 왜 이걸 강조해야 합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붙잡혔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이제 요한은 잡혔다가 얼마 안 돼요. 죽기까지 합니다. 세례 요한이 잡히고 세례 요한이 죽게 되면 어떡합니까? 세례 요한이 선포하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목숨을 내놓고 목을 내놓고 막 부르짖던 이 세례 요한이 죽음으로써 이 메시지가 위축될 수 있어요. 이 복음이 쪼그라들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동역자를 잃는 것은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동역자뿐만 아니라 가족이었어요. 친척이었어요.
천국의 복음을 함께 전하던 이 동역자를 잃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슬픔에 잠겨있지 않았어요. 허망하다라고 그 생각에 빠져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해진 장소에서 흑암에 빠진 백성들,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 이전보다 더욱 뜨겁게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요한이 잡혔느냐? 요한이 목이 댕강 잘려서 죽었느냐? 아니다. 그래도 이것을 위축할 필요 없다. 그런다고 해서 이 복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드린 대로 흑암에 앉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이 필요한지조차도 모르는, 내가 지금 어둠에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그 백성들을 찾아가셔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따라해 주십시오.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말씀의 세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한 번 더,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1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을 찾으시고 그들을 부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도 참 이상합니다. 보통 우리 세상에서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이야기를 들으면 어떡합니까? 제자들이 찾아와요. 제자들이 찾아와 스승님, 한 수 배우겠습니다. 사부, 내가 배우겠습니다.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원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심지어 조선 이야기도 보면은 왕이 스승을 찾아가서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하는 장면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꾸로 제자들을 찾아다니시는 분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겸손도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본질이 무엇이냐? 섬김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본질은 섬김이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복음을 가르치는 수단으로 무엇을 택했느냐? 섬김이라는 수단을 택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들을 향해서도 찾아가시고 제자들을 향하여서도 야, 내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다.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다. 와서 배워라 라고 하신 게 아니라 제자들을 향하여서도 찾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획을 제시하셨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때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결정해야 합니다. 결정해야 합니다. 20절 버려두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하실 때 그런 사람이 되겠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세베대가 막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손에 들고 있던 그물이 그들의 결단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물을 버려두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 말씀으로 어둠을 밝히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품이 전염되듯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길 원하셨던 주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는 말씀입니다. 명절을 맞아 가족들과 교류하고 또 오래간만에 전화나 또 여러 방법으로 안부를 나누고 인사를 나눌 때 꼭 교회 가라, 예수 믿어라, 너 지옥 간다 라고 하는 것도 물론 방법일 수 있겠지만 하품이 옮아가듯이 전염되듯이 예수님 하셨던 것처럼 흑암에 앉은 백성들을 찾아가시고 또 낮은 마음으로 섬김으로 보여주시고 복음을 또한 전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또 누군가를 부르는 그 제자를 부르던 예수님의 마음도 묵상해 보실 수 있는 이 연휴 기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연휴 기간 동안 이렇게 또 일상과는 다른, 맨날 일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또 어떤 이런 시간들을 보내실 때에 주님의 마음을 좀 곰곰이 묵상하시고 주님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비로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기 시작하셨을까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